요즘 그 수도권 지역, 예, 삼 기 신도시든 뭐 재개발, 재건축해서 개발 많이 이어지고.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장하식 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네. 예, 어떤 고민 있으세요?
아, 예, 제가 저기 남양주 이번 제삼 기 신도시 발표 때문에 궁금한 게 있어서 문의드리려고요.
예. 남양주 삼 기 신도시 발표요.
네네.
예. 어떤 내용이 궁금하셔요?
아, 제가 거기에 한 십 년 전부터 그 진접읍 장현리, 예, 육백삼십삼 번지 다시 일 번지에, 예,
예. 장현리. 잠깐만요. 장현리.
예,
음. 장현님
삼십삼 다시 일 번지,
육백삼십삼 다시 일 번지. 어, 이거 아파트인데요.
네,
이거 아파트인데, 이게 장현 삼신 아파트라고 나오는데요.
네, 그 입구에 있어요.
아, 뭐가요? 어떤, 아, 상가 건물?
아, 상가 건물이요. 네네.
예, 예. 여기, 여기 입구에 있다, 이거죠. 한번 보기, 예.
네네. 저기, 대지가 오십사 평이고요.
대지 오십사 평. 예.
네. 어, 이 층 건물이에요.
아, 이 층. 여기 아파트 요 근처에 있어요?
네.
뭐, 새마을금고도 있고, 뭐, 이렇게 있네요.
네.
어, 여기 거주하고 계세요?
네, 농협도 있고요. 집은 서울입니다.
예?
집은 서울에 있어요.
아, 서울에 거주하신다고? 예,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요 근처에 지금, 예, 상가 건물이 있는데, 예, 밑에 지금 삼 기 신도시 들어온다고 하는데 영향이 되냐 안 되냐 이 얘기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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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또 궁금한 거 다른 거는요? 다른 궁금한 거는요?
신도시가 어, 어느 정, 어느 위치에 들어오는지도 궁금하고, 풍무역이 어디, 어디 위치에 들어오는지도 궁금하고, 또 이제 신도시가 다 완, 저 완공되고 난 뒤에 저희 건물이 뭐 가치가 높아질 건지 아니면은 지금보다 더 나빠질 건지 이런 것도 궁금하고, 그 신도시가 되면은 지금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쪽은 이제 지금보다는 또 더 외지지 않을까요?
예. 네. 예. 음. 예. 한번 볼게요.
네네.
거기 신도시 이름이 왕숙.
네. 네.
예. 왕숙 신도시.
네.
벌써 내, 이 지도에 표시가 벌써 올라와 있네요. 예.
네.
여기가 왕숙 일 지구. 요 밑에가 다산 신도시 옆에가 왕숙 이 지구.
네.
그러면 지금 이 상가 건물이 여기에 있잖아요. 그죠?
네.
예. 그러면 이 신도시가 건설이 되는데 이 남쪽 방향으로 일 지구의 남쪽 방향은 산업단지가 들어간다. 예.
네.
요거 저기 그 왕숙 일, 왕숙지구에 대한 그 삼 기 신도시 내용은 그 제가 한 달 전쯤인가?
네.
어, 방송을 해서 왕숙 일, 이 지구 이렇게 분석하고 교통 좋아지는 거 그거 다 올려놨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돼요.
네네.
예. 그리고 여기는 이쪽으로 해갖고 여기, 여기 하나 더 생기면서, 예, 저쪽에 위로 들어가는 저기 뭐냐, 예, 지티엑스, 예, 여기 B 노선이 들어가잖아요.
네.
그죠?
네네.
예. 그러니까 이쪽 지역에 산업단지가 들어오면 또 여기는 아파트를 많이 질 텐데 여기도 아파트 짓고 이 또 이 지구는, 예, 문화 위주로 하고 여기는 산업단지 위주, 그 다음에 아파트 이렇게 짓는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러면 지금 요 중간에는 어, 논, 밭, 임야로 좀 막혀 있죠. 그죠? 이렇게 실질적으로 이렇게 연결이 안 돼 있는데 만약에 여기가 산업단지가 생기고 아파트가 들어가면 여기도 어차피 상권이 형성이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그죠?
네네.
예. 거기다 대고 이 길이 또 확장이 되죠.
네.
여기는 또 이 수변 공원이 막 형성이 되고, 그리고 카페도 생길 거고, 그러면은 여기 지금 현재는 아파트 단지 크지는 않지만 거기 있는 분들이 상가 건물에 와가지고 뭔가 이용하고 그러기 때문에 세입자도 그래도 그럭저럭 이렇게 살아가잖아요.
네. 네.
그죠?
네.
예. 근데 여기가 만약에 아파트 많이 좋아지고 상권이 형성이 더 큰 놈이 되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결국은 일리 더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죠?
네.
그러면 이쪽에 있는 상권이 지금보다는 조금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궁금해서 전화드린 거예요.
예, 좀 안 좋아질 수 있는 확률이 커요.
음.
예. 그런데 좀 전에 그 뭐 여기 하나 생긴다고 어디 생기냐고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풍양역이요.
예?
풍양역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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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저기 뭐야, 진접선?
네.
아, 진접선이 어디 생기냐고 그 궁금하신 거예요?
풍양역이, 아, 위치가 어딘지 그게,
아, 위치.
네.
정확한 위치요?
네.
아, 위치는 지금 여기가 지금, 여기가 지금 상가 건물이 있는 데고, 여기가 진접이에요. 진접. 예, 진접 신도시고, 이게 이제 진접선이, 진접선이 이렇게 지금 공사 중인데, 이게 사 호선 연장선이란 말이에요.
네.
그죠?
네.
그러면 이 중에 지금 어디에서 여기 생기냐? 물론 여기는 역 하나 생길 거고, 끝, 이제 종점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기 이쪽에 생길 거냐, 아니면 이쪽에 생길 거냐, 이건데, 정확하게 어디에 생기는 건지는 여기서 보는 게 아니고, 다른 데서 봐야 돼요.
네. 네.
그거는. 제가 다른 데 한번 볼게요.
음,
어.
토지 이용 규제 들어가서, 아이고 안 보인다. 경기도 남양주시 어디 갔어? 남양주시 진접읍 맞죠? 진접읍이죠?
네, 진접읍 장현리예요, 거기. 저희는.
장현리.
예.
예. 일단은 번지수를 육육삼으로 넣어볼게요. 예, 정확한.
아, 저희들 번지 한번 대볼까요?
아니요, 그거 따지고 갈 게 아니고요.
저,
여기는 그걸 보는 게 아니고요.
예, 네,
예. 여기 도시계획을 보려고 그러는 거요.
네,
예, 그래야 여기 어디에 생기는지를 알죠.
네,
조금만 기다리세요. 예, 역 생기는 자리를 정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네,
예, 지금 인터넷 연결을 하고 있고요.
네,
예. 자, 아파트 단지 옆으로 해서 지금 떠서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 보면, 자, 아이고, 이렇게 자꾸 움직여? 어, 됐어요. 하, 여기서 이제 봐야죠. 예. 빨간색으로 하고. 자, 지금 여기가 예, 삼신 아파트고, 여기가 지금 우리가 말씀하시는 여기가 상가 주택이 있는 자리고, 지금 이렇게가 이렇게 가는 게 이게 여기, 여기 종점이네요.
네, 네,
여기가 이게 진접선입니다. 진접선. 예.
네.
예.
사호선이요?
예, 진접선, 사 호선 연장선. 예.
네,
여기는 종점 표시가 돼 있고, 쭉 보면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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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와갖고 이렇게, 예, 도로도 지금 확장이 되면서 여기에 지금 역사가 하나가 표시가 돼 있습니다.
예,
예, 이렇게 둘, 여기가 일 번. 예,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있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나오셔갖고, 예, 이 안쪽, 이 무슨 동인지, 오남동, 오남동이에요?
네,
오남, 오남, 예, 쌍용 아파트 있는 쪽, 아, 쌍용 스윗닷컴, 예, 요쪽, 요쪽에 지금, 예, 역사가 생기는 걸로 지금 표시가 돼 있는데, 잘 안 보이시죠?
네,
확실하게 크게 해갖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확대해가지고,
네,
예, 제가 등 뒤로 해서, 예, 지금 네. 확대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노선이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갖고 이게 종점으로 가는 거예요. 진접, 저기 신도시로. 여기 보면 뭐라고, 여기, 여기. 여기 보여요? 여기 확대 좀 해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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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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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플랫폼이 이렇게 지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여기 뭐라고 써 있냐면 일반 철도, 일반 철도 공공이 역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역자리입니다. 이게 역사예요. 역사. 역, 이, 이 건물이에요. 역사. 그러니까 요 냇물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면 지금 시청자분이 말씀하시는 그 상가주택 있는 거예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여기 있는 거예요. 요 밑에가, 어, 여기 뭐 서일 유치원도 있고, 예, 여기 지금 뭐 앞쪽으로 삼종 일반 주거지역 아파트도 있고, 도로 확장하는 개념이 돼 있고, 네, 여기 이급 하천, 여기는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예, 여기 농림지역, 여기 농림지역이고, 음, 이쪽에 남양주 성웅 아파트, 극동 아파트 있는 쪽, 예, 이쪽 아파트 이제 앞으로 좋아지겠네요. 이렇게 여기 생기면, 예, 훨씬 좋아지겠다. 예, 그래서 이제 위치를 보셨습니다. 지금 그죠? 예, 예, 축소를 해갖고 다시 한번 보면 한 번 더 축소.
네.
예, 이렇게 보시면 네, 떴죠? 지금 여기가 상가주택, 예, 상가주택 역사는 여기. 그러니까 이렇게 다리 건너서 이렇게 오시면 돼요. 여기는 지금 신도시 아파트 자리고, 그죠? 여기는 아파트 짓고 있는, 예, 공사 현장이고, 여기는 다 논밭이고, 이 아래쪽으로 삼 기 신도시 왕숙이 들어간다. 그쵸? 그러니까 지금 갖고 있는 거는 삼 기 신도시만 따지고 보면, 그죠?
네.
삼 기 신도시만 따지고 보면 이 상가주택을 이용하시는 고객들을 이쪽으로 뺏길 수는 있죠.
네. 네.
그렇지만 여기에 역사가 형성이 되고 이거 걸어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그러면 뭐 버스 타면 뭐 한두 정거장?
네.
그죠?
네. 예.
그러면 이쪽 지역 전체적으로 토지 가격은 오르겠죠?
네.
예. 토지 가격은 오르는데 실질적으로는 하천을 건너가서 아파트 단지에 있기 때문에 이 역사가, 어, 개통이 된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토지 가격이 왕창 오르는 건 아니에요.
네. 네.
왜냐면 상가 건물을 이용할 수 있는 인구가 늘어줘야, 늘어나줘야, 그쵸?
네, 네,
임대료도 올릴 수도 있고, 그쵸?
네, 네,
예, 또 장사가 잘 돼야 세입자도 좋고.
네,
그런데 이쪽 자체적으로는 지금 개발 계획이 없어요. 예, 그죠?
네,
예, 그러니까 여기 자체적으로는 개발 계획이 부족하기 때문에 가격이 오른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선에까지 오르지만 그 이상은 안 오를 수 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지금 요거는 이 역사가 개통이 되는 게 이천, 이천이십일 년 말 또는 이천이십이 년 전반기 이렇게 예정한단 말이에요.
네,
그죠? 그러니까 앞으로 한 삼 년 걸리면 되겠죠?
네,
예, 그때까지 추이를 좀 보시고, 예, 매도를 할 건지 아니면 상가를 리모델링을 할 건지.
네, 네,
왜냐면 건물도 이뻐야 손님들이 많이 오잖아요.
네,
그죠? 예, 그런 것들을 한번 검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미래 가치는 좋아지는 지역, 예, 미래 가치는 좋아지는 지역.
네.
팔 건지 말 건지는 우리 시청자님께서 가족 회의를 하셔갖고 결정하셔야 돼요. 이거 팔아가지고 어디로 갈 거냐, 어, 뭐를 할 거냐, 그죠?
네.
그거를 또 봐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신도시가 더, 삼기 신도시가 어쨌든 저희 상가 건너편, 그 하천 건너편에 들어온다 해도 또 역도 이제 그 비티에스 역도 생기는 거고 도로도 확장되고 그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보다는 가치가 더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어서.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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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값어치는 높아져요. 예. 예. 예, 값어치는 높아지는데, 예, 저는 이제 전체적으로 봐드리는 거예요.
네,
전반적인, 예, 부동산 가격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어요.
네,
충분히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 있는 그, 아이고, 여기에 있는 이 상, 상권, 상권의 그 인구가 지금도 이쪽 새로 신도시 쪽으로 많이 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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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 신도시에 그 엄청난 문화시설과 또 산업단지와 이 또 이, 이, 이 수계 공원 쪽으로 해갖고 그런 음, 좋은 음식점들이 많이 생기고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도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요.
네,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상가 건물이기 때문에 그 상가를 이용하는 다른 고객들이 이쪽으로 빠질 수 있다. 그 얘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세입자가 장사가 지금보다는 덜 될 수도 있다.
음, 네,
이 얘기다. 이 얘기죠. 예, 예, 예.
네.
그러면 수익률, 저기 월세를 또 못 올릴 수도 있잖아요. 그죠?
월세 올, 월,
네, 월세를 뭐 지금 그때 월세를 올리겠다 이것보다 생각은 안 하고, 아, 언제 신도시가 들어오면 지금은 논밭으로 그냥 있고,
예. 예.
어, 뭐 밤에 이렇게 가면 깜깜하고 한데 이제 신도시 들어오고 차 도로 확장되고 지하철 뭐 몇 호선 이렇게 들어오면은 지금보다는 그래 도시가 생기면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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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엄, 여기는 좋아집니다. 예. 좋아지는 자리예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좋아집니다. 너무 큰 걱정은 하지 마십시오.
아, 그,
그리고 한 이, 삼 년 있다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일단은 여기, 예, 지금 여기에, 예, 여기에 지금 여기 생기니까, 예, 예, 여기가, 예.
예, 예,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그 삼신 아파트 앞에서 지금 풍양역까지 도보로 십 분에서 십오 분 걸린다 하셨잖아요.
예. 한번 실제로 한번 재볼까요?
네,
예, 지금 멀리 있는데, 여기 서울에서 거리 가는데 얼마 <laughs> 걸릴지를, 예, 한번 재보겠습니다. 예.
네,
자, 거리 잴 때는 이렇게 해서 여기니까 띡 건너와 가지고 여기 타고 여기로 와서 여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이고, 도보로는
네.
여기 지금 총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걸어서는 도보는 한 삼십 분, 예, 자전거는, 자전거는 팔 분 이렇게 나오네요.
삼십 분.
그러니까
아, 도보는 삼십 분, 차로는 팔 분이요?
예, 아니요, 아니, 자전거로 팔 분, 차는 뭐 한 오 분도 안 걸리겠죠.
자전거 팔, 음, 자전거로 팔 분.
뭐, 그냥, 예, 차는 뭐 한, 한 세 정거장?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니까, 예.
그러면, 그러면 지티엑스 말고 사 호선 있잖아요.
예.
다곡에 가는 거, 진접, 진접선.
예, 그러니까 여기 진접선이요. 얘가, 예, 진접선 역이라고요.
네,
진접선, 사 호선. 예, 사 호선 역이에요. 사 호선 역, 여기가. 지티엑스는 삼 기 신도시 왕숙에 들어가요.
예.
왕숙에.
왕숙은 정확하게, 왕숙은 어디를 왕숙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 왕숙.
네,
왕숙 신도시요?
네.
아까 저기 지도로 설명해 드렸잖아요.
음,
또 까먹으셨어, 금세.
그러면은, 네,
여기, 여기, 여기. 예, 어디 께냐면,
네.
여기가 지금 상가주택이, 아이고.
여기가 지금 상가주택 있는 데고, 요 밑에가 이게 왕숙 일지구, 예, 여기가 왕숙 일지구란 말이에요.
네. 네.
일지구. 예?
그러니까 그쪽에 그 장현교 지나서부터 지금 현재 임- 장현, 장현, 장현다리 있잖아요.
예? 예, 예.
삼기 신도시 건너가는 장현다리.
예.
거기 지나서 이마트 있잖아요.
이마트 있죠?
예. 거기도 다 저기 삼기 신도시로 흡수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거기는 아니에요. 거기는 아닙니다.
아,
예, 거기는 아니에요. 예, 예, 거기는 아니에요.
아,
요 중, 이 중간은, 중간은 그대로 남아 있어요.
예.
예, 예, 중간은 그대로 남아 있어요.
아, 이마트는 안 들어가는구나.
예, 여기 가운데는 그냥 남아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별다른 영향은 삼 기 이 신도시에 붙지 않는다. 결론이에요. 안 붙어요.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네.
네. 그렇지만은 개발에 따라서 전반적으로 부동산 가격은 오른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갖고 계시고 이, 삼 년 뒤에 팔 건지 말 건지 그때 다시 고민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자, 예, 그렇습니다. 삼 기 신도시 들어오면 좋은 것도 있고 좀 불리한 것도 있고 그러네요. 예, 삼 기 신도시에 가까이 붙어 있는 땅이라고 그러면, 건물이라면, 예, 주차장만 확보가 잘 되면, 예, 삼 기 신도시 안에 들어가는 육만 육천 세대 아파트 주민들을 음식점으로 끌어당길 수 있는 흡입력이 있는 지역인데요. 예, 여기는 좀 먼, 멀은 느낌이 있습니다. 예, 차로 가도 한 십오 분 정도. 그리고 단지 내 아파트 앞쪽에 있고 이 층이고 대지가 오십사 평이라고 그러니까, 예, 동네의 상권을 유지하는, 어, 그 정도의 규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결론적으로 보면 개발에 따라서 가격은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세 분 이렇게 상담을 진행해 드렸는데요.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 어, 갖고 계시는 부동산, 예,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도 되실 거고요. 또 매수하려고 하는데 어떤, 어, 지역이 더, 어, 나은지 A 지역과 B 지역을 비교하는 것도 좋고요. 여러 가지 고민들 있으시면은 여기 지금 나가는 이 연락처로, 어, 전화 주십시오. 그러면, 예, 지금도 상담해야 될 거 좀 밀려 있지만, 예, 그래도 제가 다 상담을, 어, 하도록 하고요. 또 실질적으로 또 유선 전화로 드려서, 어, 상담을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이 바쁜 시간에 또 참, 참여를 해주신, 어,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